자신들이 저지른 죄가 조금씩 밝혀지기 시작을 하니 그렇게 두려우십니까? 국회 국방위원장인 제가 공문을 보내 국방 관련된 문제를 묻는 게 왜 부적절합니까? 민주당 의원 여러분이 지난해 시월 십일에 한 행위가 바로 회유입니다. 제가 회유했다고 주장을 하면서 김현태 단장을 국회, 국회 국조특위에 못 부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탄핵 공작의 진실을 밝혀줄 판도라의 상자가 열리는 게 두려운 것이겠지요. 곽종근 전 사령관과 김현태 단장을 국조특위에 동시에 불러 대질신문을 실시합시다. 민주당은 국조특위에서 백삼십 명 넘는 증인들을 채택해놓고 김현태 단장만큼은 쏙 빼버렸습니다.
갑자기 이 사람만 빠진 겁니다. 김현태 증인단장이. 이게 뭐가 실려서 이런 거 아니냐는 생각이 드는 것이고, 어느 일방에 유리하거나 불리한 증인들을 고루고루 불러와서 그걸 다 들어봐야 진상이 규명되는 것이지, 어떻게 민주당에서 다 일방적으로만 하고 심지어 본인들이 신청했던 증인까지 철회하는 수가 있습니까?
김현태를 증인으로 채택하면 안 되겠네요. 지금 여기는 윤, 윤석열 어, 그 불법 계엄 관련한 진상조사, 국정조사예요. 그러면 임 의원님은 별도로 별도로 그런 진상조사를 하자라고 꾸미세요. 여기는 십이 삼 비상계엄 때문에 국정조사를 하는 겁니다.
민주당 의원님들이 신청한 증인에 대해서만 채택을 하면 국민들은 민주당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 묻기 위해서 청문회를 하고 증인 채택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뭔가 회유를 했으면 바뀌는 게 있어야 되잖아. 진술에. 바뀌는 게 있어야 되는데 바뀌는 게 없어. 팩트 체크 좀 해요. 한 사람 말만 듣고 하지 말고. 에? 이게 어떻게 카메라 다 보는 앞에서 배지 뗄 자신 있어요?
저는 이 두 차례의 이 증언을 청문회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계속 그 왔던 사령관들은 빼고 와봐야 똑같은 얘기들입니다. 왔던 지휘관들은 그 실무자들을 포함을 해서 해야 실체적인 진실이 밝혀진다고 생각을 합니다.